안녕하세요. 다이어트, 비만 예방, 미세먼지, 중금속 해독에 탁월한 도토리묵 만들기 함께해요. 산책길에 도토리를 많이 주었어요. 햇볕에 4, 5일 말려서 쌀자루에 넣고 신나는 음악에 맞춰서 밟았더니 그 껍질이 터지면서 이렇게 도토리 알이 분리되었어요. 큰 대야에 도토리를 담고 하루에 여러 번 물을 갈아 주었더니 도토리는 선명하고 검은 물은 빠져나가고 이렇게 예쁘게 불린 도토리가 되었답니다. 적당량을 믹서기에 넣고 갈아주었더니 믹서기에 넣고 갈아주세요. 체에 여러 번 걸러서 앙금을 가라앉혀 하룻밤 둡니다. 이렇게 체에 받쳐서 도토리물을 이렇게 받아서 가라앉혀 주면 이렇게 됩니다. 윗물은, 검은 윗물은 따라내시고 이렇게 가라앉은 도토리 앙금 물을 냄비에 부어 주겠습니다. 냄비에 갈아서 체에 걸러 놓은 앙금을 이렇게 부어서 도토리 묵을 쑤겠습니다. 눕지 않도록, 냄비 바닥이 눕지 않도록 이렇게 저어주세요.
계속해서 냄비 바닥에 눌어붙지 않도록 저어주세요. 도토리는 장과 위를 보호하고 당뇨예방, 성인병 예방과 피로회복 및 숙취 효과도 탁월하다고 합니다. 열량이 낮고 다량의 수분이 들어있어서 먹게 되면 포만감을 쉽게 느끼고 도토리 속 탄닌 성분이 몸속의 지방 흡수를 방해해서 체중 감량에 큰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계속 저어주면 큰 기포가 생기기 시작한답니다. 계속 이렇게 저어주세요. 걸쭉해지면서 쫀득해지는 느낌이 듭니다. 도토리묵의 앙금 흰색에서 이렇게 묵이 되어가는 과정에서 색깔이 좀 검게 이렇게 도토리묵이 돼가고 있습니다.
기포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기포가 생기면 다 된 겁니다. 이때 들기름을 조금 넣어주겠습니다. 불을 끄고 용기에 담아 보겠습니다. 완성된 도토리 묵을 용기에 담겠습니다. 이렇게 식으면서 굳으면 묵이 완성됩니다. 이렇게 두고 먼저 만들어 놓은 도토리묵을 썰어서 접시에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탱글탱글한 도토리묵이 완성되었습니다.
이렇게 담고 양념은 간장 2큰술에 고춧가루 1큰술, 다진 파, 다진 마늘 조금씩 넣어 1큰술씩 넣어줍니다. 그리고 통깨 1큰술, 참기름, 들기름 1큰술 이렇게 넣어주겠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서 양념장을 위에 얹어주겠습니다. 이렇게 도토리묵이 완성되었습니다. 여러분도 꼭 한번 이렇게 만들어 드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